배터리 용량 테스터 추천 top three. 비티 백육십팔 배터리 용량 테스터는 정말 유용한 제품이에요. 가정에서 사용하기에 딱 좋은 크기로 쉽게 전압을 측정할 수 있어요. 다양한 배터리를 테스트할 수 있어서 예전에는 잘 몰랐던 배터리의 상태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답니다. 특히 디아이와이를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필수템이라고 생각해요. 사용법도 간단해서 누구나 손쉽게 쓸 수 있으니 집안의 배터리 관리가 훨씬 편해졌어요. 전압 측정 범위도 넓어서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가성비도 훌륭하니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. 비티 백팔십구 배터리 테스터는 정말 유용한 제품이에요. 엘시디 디스플레이가 있어서 직관적으로 전압을 확인할 수 있어요. 에이에이, 트리플 에이부터 나인 브이까지 다양한 배터리를 테스트할 수 있으니 가정에서 필요한 모든 배터리를 체크할 수 있답니다. 요즘은 배터리 소모가 빠르기 때문에 이렇게 손쉽게 상태를 확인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해요. 디자인도 깔끔하고 가벼워서 사용하기도 좋고 디아이와이 용품으로도 적합해 보입니다. 이 제품 덕분에 불필요한 배터리 낭비를 줄일 수 있어서 경제적으로도 큰 도움이 되고 있어요. 정말 추천합니다. 일육팔 엠에이엑스 디지털 리튬 배터리 용량 테스터는 정말 유용한 제품이에요. 집에 있는 다양한 배터리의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어서 필요 없는 배터리를 버리지 않게 도와줍니다. 사용법도 간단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특히 triple A, 에이에이, 버튼셀 등 다양한 배터리를 테스트할 수 있는 점이 마음에 들어요. 또한 부하 분석 기능 덕분에 배터리의 실제 성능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어 더 이상 헛돈 쓰는 일이 없답니다. 이 제품 덕분에 가정에서 배터리 관리가 훨씬 쉬워졌어요.